10시 2분이네요. 오늘은 밖으로 나왔어요. 산책할 거예요. 남들은 사람들의 그 뒷모습을 보지만 스스로가 뒷모습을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제 샤워를 하고 뒷모습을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스스로가. 왜 살찐 사람들은 그 몸이 이렇게 뒷모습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뒷모습이에요. 이렇게 있으면 이거 아시죠? 이거 이 옆구리살. 옆구리살이 이렇게, 이거 앞모습 아닙니다. 뒷모습이에요. 뒷모습. 옆구리가 이렇게 줄이, 등살이 이렇게 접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스스로 되게 충격받은 것 같아요. 이 등살은 뭐지? 앞만 보고 다리랑 뭐 이렇게 뱃살이랑 팔뚝살 이런 것만 찐 줄 알았는데 이게 가슴이 아니라 이 등살이거든요. 이 등에 살이 잡혔더라고요. 등살이 진짜 빠지기가 어렵잖아요. 무슨 운동을 해야 될지. 일단 뒤를 보지 않고 앞을 보고 이제 운동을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꽤 오래 한 1년을 등에 이렇게 줄이 그어진 채로 살이 정말 등살이 정말 마지막에 빠지는지 정말 안 빠지더라고요. 처음에는 한 1년 정도는? 1년 정도 요가 위주로 했어요. 요가. 왜냐면은 아직 그 릴렉신 호르몬이 있어서 관절에 무리가 갈까 싶어서 제가 요가 위주로 운동을 했고, 확실히 셋째 출산이다 보니 무리하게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에 배가 꼬르륵거려요 지금. 밥을 보면 빵을 3개나 먹었는데 그래서 배가 또 고프네요. 배꼽시계가 정말 정확해요.
일단 밥 먹고 시작할까요? 제가 총 80kg가 쪘는데 출산을 하고 딱 3kg가 빠졌더라고요. 분명히 양수 무게, 태반 무게 있지 않았을까요? 아기 무게인 3kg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태로 이제 조리원을 갔었는데 조리원의 마사지사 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부은 거라는 거예요. 이게 내 살이 아니라 부은 거래요. 마사지로도 충분히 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새벽 그 첫 수유하기 전에 한 4시, 5시에 일어나서 30분 이상 요가를 했고 최대한 붓기라고 하니까 붓기를 빨리 빼야겠다. 약간 살이 쪘다. 이게 다 네 살이다 했으면은 약간 좀 살이 많이 쪘기 때문에 좀 희망이 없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희는 이거 부은 거다. 이거 너의 살이 아니야. 부었어. 하니까 약간 희망이 생기더라고요. 아, 뺄 수 있겠구나. 못 빼면 어떡하지? 걱정했는데 뺄 수 있겠구나. 그 마사지사의 희망적인 말씀 덕분에 조리원에서부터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운동을 했었어요. 1년 정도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정말 아, 이게 정말 내 살이 아니라 붓기였네 라고 했던 게 정말 한 15kg가 빠졌거든요. 그 폼롤러 마사지를 20분 정도 꼭 했었고, 그리고 추가해서 요가도 하고 그렇게 했었어요. 몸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 내 다리 하나를 드는데 너무 무거워요. 그 어떤 느낌이냐면 살이 쪘다는 느낌은 내 다리 하나를 들었는데 너무 무거워요. 그리고 똑같은 동작을 해도 그 유튜버들은 정말 날씬하시고 운동하셨던 분들이시니까 엄청 가볍게 하는데 그 운동을 따라 하는데도 너무 힘들어. 그 유튜버들은 정말 안 힘든 그 표정으로 운동을 하는데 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살이 어느 정도 빠지기 전까지는 정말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힘들어도 이게 다 내가 짊어지고 가야 할 나의 그 무게라고 생각했어요. 나중에 이제 좀 더 가벼워진 몸을 상상하면서 버티면서 운동을 했었고, 그리고 1년 지나고 나서 1년 지나고 나면은 작년 20년에 제가 출산을 했으니까 21년 11월 정확하게 중순입니다. 이때 아, 나도 이제 근력 운동을 해봐야겠다. 근력 운동. 이게 30대 이상 되면 근력이 점점 빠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운동을 하지 않으면 당연히 근력이 없고 피곤하고 몸이 약해지겠죠. 그런데 처음으로 마음을 먹었어요. 아, 살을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하게 빼고 싶다. 내 삶이 좀 더 운동을 하면서 활력이 생기고 에너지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근력 운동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중순 때부터. 처음에는 진짜 제가 어떤 운동을 했냐면 그 히브뜸 아시죠? 엄청 유명한 그 유튜버신데 그 히브뜸 영상에 엉덩이 폭파 운동 8분짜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엉덩이 운동을 처음 해봤어요. 처음. 태어나서 처음. 그 부분적으로 그런 근력 운동을 처음 했는데 엉덩이 힘주는 방법을 모르니까 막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진짜. 근데 그렇게 몸매 좋은 그 히브뜸 분도 되게 힘들어하세요. 숨이 넘어가. 너무 힘들어해. 근데 난 더 힘들어요. 따라하는 나는 진짜 더 힘들어요. 그렇게 날씬하신 분도 따라하는데 힘든데 나는 몸이 지금 살이 찐 상태에서 같은 동작을 하니까 더 힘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아, 그래도 저렇게 몸매 좋으신 분도 운동을 하면 저렇게 힘든 건 마찬가지구나. 똑같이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 영상을 보면. 그래서 어차피 홈트고 내가 어디 가서 센터 가서 힘든 표정을 지으면서 하는 건 아니니까 집에서 나밖에 없고 언제든지 표정 누가 볼 사람도 없으니까 힘든 그 표정이 구겨져도 참아가며 8분짜리 영상을 끝냈거든요. 그런데 마지막 멘트에서 3세트를 하라는 거예요. 한 세트도 힘든데 정말 3세트를 절대 못 따라 하겠는 거예요. 한 세트만 해도 막 숨이 넘어가. 저는. 한 세트만 하고 처음에는 그냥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 세트 하고 폼 롤러는 소미핏 그 영상 그 조회수 좀 높으신 분 그 영상 26분짜리 영상으로 폼 롤러 하고 힙으뜸 영상 엉덩이 폭파 운동 8분 하나 하고 그러고 다리 운동이나 다른 걸 했는데 제가 주로 했던 거는 이제 히브뜸 채널의 영상을 많이 봤었어요. 그 중에 이제 제일 많이 했던 게 진짜 전신 운동 1000칼로리 50분 루틴이라고 전신 운동 위주로 했었는데 처음에는 그 영상 따라하는데 숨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아, 이렇게까지 해도 되나? 할 정도로. 왜냐면 저는 아이를 보면서 옆에서 애를 두고 막 운동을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누굴 맡기고 이런 상황이 아니에요. 아이는 옆에서 장난감 갖고 놀고 있는데 난 힘든데 그거 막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야 돼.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힘든 것 같아요. 애도 봐야 되고 운동을 하면서 동시에 제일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 위험한 걸 하지 않나? 이런 것도 봐야 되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1000칼로리 운동을 하면서 처음에는 정말 죽을 것 같다가도 그게 한 달, 두 달 이렇게 쌓이니까 체력이 정말 점점 좋아지는지 그 처음만큼 힘들진 않는 거예요. 버틸 수 있을 것 같은 그게 점점점 체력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그게 어느 정도 이 정도도 괜찮네? 했을 때 제가 뭘 바꿨냐면 최근까지도 지금 이어오고 있는 건데 그 소미핏 폼롤러 26분짜리는 계속 하고 거기다가 복근 챌린지, 히프든 채널의 복근 운동 1탄을 처음엔 했었고 그 100개 하는 것도 너무 힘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느는 거예요. 나도 되네? 이게 진짜 된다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요즘 하고 있는 이 운동은요, 폼롤러 26분짜리 영상이 있어요. 폼롤러 한 26분짜리 영상, 그 소미핏 조회수가 좀 높더라고요. 좀 몇 년 된 영상이긴 한데 되게 좋아요. 하면 이제 몸이 되게 개운하고 구석구석 이렇게 풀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많이 하는 것이 이제 운동 시작하기 전에 폼롤러를 먼저 하고요. 그 다음 복근 운동을 제가 2021년 11월 중순부터 했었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살면서 복근 운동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뱃살을 빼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살진 않았는 것 같은데 출산을 여러 번 하다 보니까 뱃살을 빼야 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배가 겹치는 그 느낌이 너무 답답해요. 그래서 버킷리스트로 왜 그런 거 있죠. 죽기 전에 뭐 하고 싶은 땡땡까지. 근데 저는 생각해보니 살면서 배에 복근을 가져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할 수 있다면 그 복근을 가져보고 싶어요. 그런 로망이 있는데, 그래서 이때 이제 마음을 먹고 복근 운동을 시작했어요. 그 복근 운동은 제가 히브뜸 채널 복근 운동을 하고 있는데 복근 운동 1탄, 복근 운동 1탄을 검색하시면 한 100개 정도 하는 게 있어요. 처음에는 너무너무 그것도 힘들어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익숙해졌을 때 복근 운동 2탄이 레그 raise, crunch, criss cross, 그러니까 총 4세트에서 200회 하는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를 제일 많이 보고 있어요. 매일 하고 싶지만 아이가 셋이다 보니 매일 할 수는 없어요. 이런저런 일들이, 다양한 일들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3, 4회 정도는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이것과 추가적으로 하는 게 히브뜸 채널의 그 끝판왕, 무슨 끝판왕인가요? 힙운동 끝판왕. 힙운동 끝판왕이라고 히브뜸 힙운동을 치시면 이 끝판왕 영상이 있는데 이게 20분짜리예요. 어마어마한 운동이에요, 진짜. 살면서 엉덩이 운동도 이 근력 운동을 하는 이 날짜에 같이 처음 해봤어요. 근데 엉덩이에 힘을 잘 못 주니까 처음에는 다리에 힘을 많이 줬죠. 그래서 스쿼트를 하면은 엉덩이엔 전혀 1도 힘이 들어가지 않고 허벅지로 버티는 거예요.
하다 보니까는 이제 점점점 엉덩이 근육도 같이 발달을 하면서 최근엔 이제 뭐 어떤 느낌인지를 이제 알겠는 거예요. 한 1년 지나니까 알겠어요, 진짜. 이게 홈트의 단점이기도 해요. 운동하는데 뭐 센터나 이런 데 갔었으면은 빨리 배울 수 있는 것들을 혼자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감이 잘 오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요즘은 아무튼 이 운동을 하고 있고 아주 힘든 운동이에요. 그래서 매일은 하지 않고, 뭐 매일 하면 엉덩이가 오히려 작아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2, 3회 정도? 이거는 이제 힙 운동 2, 3회 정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좀 좋아하는 영상 중에 그 같은 채널에서, 이 힙으뜸 채널에서 전신 운동 그 1000칼로리 50분 루틴, 50분 루틴? 이 영상이 있는데, 이게 전신 구석구석을 약간 마사지 해주면서 근력을 채워주는 느낌이라서 이것도 좀 좋아하는 영상이라서 되게 오래 했었어요. 이걸 아마 1년 정도 가까이 한 것 같아요. 이게 되고 나서 체력을 만들고 이걸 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해서 복부가, 제가 복부 레벨이 이 복부 운동을 처음 했다 그랬잖아요. 복근 운동을 처음 했어요. 처음 했는데 이때 처음 시작했을 때 그 레벨이 13, 그 인바디에서 복부 레벨이 13이었어요. 좀 비만으로 빨간불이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한 7, 8 왔다 갔다 해요. 많이 먹으면 8, 좀 적게 먹으면 7. 아직까지 이 7의 턱걸이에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복근이 반으로 준 거죠, 거의. 반 가까이 줄었나요? 아무튼 복근 운동을 하니까 효과가 있더라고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만든 거고, 효과가 없었으면 저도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었겠죠. 제가 다 해보고 정말 효과가 있고 저한테 잘 맞는 것들을 요즘에는 이런 루틴으로 많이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저 공원에 가서 걷기도 하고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또 하고 있어요. 계속 이것만 머무르면 또 지루하기 때문에, 또 지루하면 또 운동이 재미없어지고 해서 한 번씩 산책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주변 지인들과 같이 산에 간다든지 아니면 생태공원에 가서 걷거나 중간중간 달리기도 하면서 채워나가고 있고요.
처음에 목적은 셋째 출산하고 살을 빼야 되겠다는 생각이 먼저였는데 지금은 이제 건강하게 빼고 싶은 게 1차 목표고, 무리한 다이어트는 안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살이 많이 쪘기 때문에 무리하게 급격하게 살을 또 뺀다면, 그 짧은 기간에 살을 빼게 된다면 아무래도 몸에 무리가 가서 피부가 처지거나 할까봐 그거는 또 조심하는 중이라서 천천히 내 몸이 기억하지 못하게, 뚱뚱했던 것들을, 살이 쪘던 것들을 기억하지 못하게 천천히 빼고 있고, 그래서 아직까지 겨드랑이 살이 늘어졌다든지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게 살이 찐 상태로 오래 냅두지 않았던 것 같아요. 살이 찌고 나서 첫째 때도 마찬가지고 둘째 때도 셋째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것들을 내 몸이 기억하지 못하게 늘어난 기간이 크다 보면 살이 아무래도 탄력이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천천히 운동을 하면서 최대한 너무 빠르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게 조절하면서 운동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운동은 평생 해야 되는 거겠죠? 운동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아주 쉬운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달려왔고, 앞으로도 꾸준히 할 생각입니다. 저도 너무너무 귀찮고 하기 싫어요. 하기 싫지만 하기 싫을 때 그 팁 하나가 인스타나 아니면 유튜브에 날씬한 분들, 몸매가 탄탄하신 분들을 한번 보고 운동을 해요. 약간 효과가 있더라고요. 나도 해봐야겠다 이런 마음가짐이 달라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는 것들이 나한테 많은 영향을 끼치더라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